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대한민국에서 수십 년을 함께 살아온 부부들 사이에 너무 오랫동안 침묵처럼 묻혀있던 한 가지 불편한 진실에 관한 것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아내를 위해 최선을 다한다고 믿었는데 왜 아내는 점점 나를 피하려 할까? 왜 아내는 잠자리를 의무처럼 받아들일까? 만약 여러분이 사랑을 위해 해왔다고 믿던 행동들이 사실은 아내에게 깊은 고통을 주고 있었다면, 그래서 아내가 마음의 문을 닫고 여러분을 멀리하게 된 가장 큰 이유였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숨 돌릴 틈 없이 서둘러버린 것, 강하게 자극하면 더 좋아할 거라는 치명적인 오해, 빠르게 해야 효과가 있다는 남성 중심적 착각, 이 모든 행동이 아내의 몸과 마음의 긴장과 두려움이라는 벽을 쌓아 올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편과의 침실 생활을 기쁨이 아니라 회피하고 싶은 의무로 만들어버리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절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저는 수십 년 동안 부부 상담을 하며 발견한 부부 사이의 관계를 완전히 바꿔놓을 결정적인 비밀을 하나 공개하려 합니다. 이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실천하는 남편들은 더 이상 아내에게 성적 허락을 구걸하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아내가 먼저 남편의 손을 잡고 다가오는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둘 중 누구도 경험해 본 적 없는 깊고 진한 행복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이야기를 계속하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곳에서는 시니어 부부들의 관계를 회복하고 다시 사랑하게 만드는 현실적이고 진솔한 이야기들을 다룹니다. 앞으로 더 깊은 내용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설정을 통해 이어서 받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남편 10명 중 9명은 여성의 진짜 민감 부위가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전혀 다른 곳만 강하게 빠르게 자극하면서 왜 아내는 흥분하지 않는 거지? 왜 나를 거부하는 거지? 라며 억울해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얼마 전 상담실에 한 여성분이 찾아오셨습니다. 저는 그분을 편의를 위해 한미정 63씨라고 부르겠습니다. 미정 씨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남편과의 관계가 단 한 번도 즐거웠던 적이 없었어요. 솔직히 늘 두렵고 아팠습니다. 그저 빨리 끝나기만 바랐어요. 그리고 남편이 상처받지 않게 일부러 좋은 척 연기했습니다. 미정 씨의 남편 한도윤 씨는 남성으로서의 자존심과 강박 때문에 항상 너무 세게, 너무 빠르게 행동해 왔습니다. 그 결과 아내의 가장 예민하고 섬세한 부위를 거칠게 자극했고 아내는 아파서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도윤 씨는 그것을 오히려 아내가 흥분해서 떨고 있구나라고 잘못 해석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순간은 미정 씨가 용기 내어 여보 나 아파요라고 말했을 때였습니다. 그때 남편의 대답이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미정 씨가 남편에게 아파요라고 조심스럽게 말했을 때 남편 도윤 씨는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원래 여자는 처음엔 다 그래. 좀 참아야지. 그 한마디는 아내의 절박한 신호를 철저히 무시해버린 말이었습니다. 그 순간 이후 미정 씨는 남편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것이 아내로서의 의무라고 스스로를 세뇌하며 무려 40년을 침묵 속에서 견뎌왔습니다. 생각해보십시오. 40년 동안 단 한 번도 진짜 쾌감을 느끼지 못한 채 그저 참기만 했던 세월을요. 여러분, 이것이 과연 이 한 부부의 특별하고 불행한 이야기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아내들이 남편을 실망시키면 어떡하지? 혹시 나에게 문제가 있는 걸까? 내가 이상한 건가? 라는 자책 속에서 침묵하며 고통을 삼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아내의 신체나 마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남편이 아내의 몸과 마음이 진짜로 원하는 방식을 전혀 몰랐을 뿐입니다. 그 무지가 40년, 50년의 세월 속에서 부부 사이에 거대한 벽을 만들어 온 것입니다. 저는 도윤 씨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아내와의 시간을 마치 전쟁 작전을 수행하듯 하고 계신 건 아닐까요? 목표 지점을 정해두고 가능한 한 빨리 가장 강한 힘으로 점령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그 질문에 도윤 씨는 몸을 곧추세우며 마치 비수를 맞은 듯한 표정으로 답했습니다. 네, 당연히 그래야 하는 것 아닙니까? 남자가 그 순간에 약하면 되겠습니까? 강해야죠. 그 대답을 듣는 순간 이 부부가 왜 40년 동안 고통을 겪어야 했는지, 그리고 왜 대한민국의 많은 시니어 부부들이 침실에서 불행한지 명확해졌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성의 몸은 정복해야 할 적의 요새가 아닙니다. 섬세하게 돌보고 천천히 귀 기울여야 하는 아름다운 정원과도 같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준비되지 않은 정원에 갑자기 포크레인과 중장비를 몰고 들어가 땅을 마구 파헤친다면 그곳에 꽃이 피어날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짓밟히고 뽑혀버릴 뿐이죠. 여성의 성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충분한 준비 없이, 섬세함 없이 그저 강하게만 자극하면 아내는 쾌감이 아니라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고통의 기억이 쌓이고 쌓여 침실은 두렵고 피하고 싶은 공간이 되어버립니다. 중요한 것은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그곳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입니다. 절정이라는 목적지에 도달하기까지 주변부를 얼마나 부드럽고 정성스럽게 다루느냐, 그것이 모든 쾌감의 핵심입니다. 이제 그 누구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여성의 몸에 숨겨진 진짜 쾌감의 지도를 공개하겠습니다. 남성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아시게 될 것입니다. 아, 나는 지금까지 전혀 엉뚱한 곳만 자극하고 있었구나. 그래서 아내가 나를 피했던 거구나 하고 무릎을 탁 칠 순간이 올 것입니다. 먼저 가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여성의 가슴을 생각하면 유두 하나만 떠올립니다. 그래서 그 한 부분만 집요하게 자극하거나 심지어 세게 문지르거나 깨무는 치명적 실수를 범하곤 합니다. 그러나 여성에게 가슴은 단순한 성감대가 아닙니다. 가슴은 남편의 사랑과 존중을 확인하고 가장 깊은 심리적 안정을 느끼는 마음의 안식처와도 같은 곳입니다. 가슴을 통해 나는 사랑받고 있고 소중한 존재구나라는 감정을 느낍니다. 진짜 비밀은 유두 자체가 아니라 그 주변의 넓은 영역에 있습니다. 유두를 둘러싼 짙은 색의 율은 가슴과 몸통이 만나는 부드러운 아래선, 그리고 쇄골에서 시작되는 봉긋한 윗선까지 모든 부위가 유두보다 훨씬 더 미묘하고 은은한 쾌감을 주는 영역입니다. 이 부위를 따뜻한 입술과 혀의 넓은 면으로 부드럽게 감싸고 애무할 때 여성은 비로소 존중받고 있구나, 사랑받고 있구나라는 느낌과 함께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합니다. 귀중한 보석을 다루듯 조심스럽고 섬세하게 다루어야 합니다. 이제 더 깊은 영역, 여성의 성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클라이맥스를 위해 클리토리스, 즉 음핵 중심만 세게 누르면 된다고 오해합니다. 그러나 이는 큰 착각입니다. 여성의 클리토리스는 겉으로 보이는 작은 부분보다 훨씬 크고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부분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고 그 아래로는 음핵각이라는 구조가 골반 깊숙이 길게 뻗어 있습니다. 주변부에는 수많은 신경과 혈관이 거미줄처럼 얽혀 넓게 퍼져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쾌감 지점은 음핵 중심부가 아니라 그 주변의 부드러운 살결과 질 입구 주변까지 이어지는 넓은 접촉면입니다. 음핵 중심부는 직접적인 강한 자극에 오히려 둔감하거나 고통을 느끼기 쉬운 예민한 부위입니다. 그곳을 손끝으로 뾰족하고 빠르게 강하게 자극하는 것은 갓 핀 꽃봉오리를 마구 비비고 꺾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여성의 몸은 자연스럽게 긴장하고 쾌감의 문을 닫아 버립니다. 지금부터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제가 수십 년간 수많은 부부 상담을 통해 정립한 여성으로 하여금 평생 경험하지 못한 깊은 황홀경으로 이끌 수 있는 5단계 성적 기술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5단계를 진심으로 천천히 따라 해보시면 아내의 전혀 다른 모습, 여러분도 몰랐던 아내의 성적 표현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아내는 이런 쾌감이 존재했구나, 이게 진짜 사랑이구나 라고 깨닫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정원의 입구에서 조심스레 노크하기입니다. 절대로 처음부터 목표 지점, 즉 음핵으로 돌진하지 마십시오. 이것이 가장 흔하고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먼저 대음순의 바깥쪽 허벅지와 닿는 부드러운 살결부터 따뜻한 입술로 가볍게 키스하며 시작해야 합니다. 아직 혀를 사용해서는 안 되며 입술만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마치 나비가 꽃잎 위에 살포시 내려앉는 듯한 가벼운 키스로 나는 너를 소중히 대하고 있어, 나는 너를 존중하고 있어 라는 심리적 신호를 전해야 합니다. 최소 3분에서 5분 정도 이 과정을 이어가는 것이 아내의 긴장을 풀고 마음을 열게 만드는 결정적 순간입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이 시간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투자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정원 주변을 천천히 산책하듯 탐색하기입니다. 이제 혀를 사용할 차례지만 혀끝을 뾰족하게 세우는 행동은 절대 금물입니다. 혀를 넓고 평평하게 만들어 혀의 옆면 전체를 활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대음순과 소음순이 만나는 경계, 그리고 질 입구 주변을 붓으로 그림을 그리듯 천천히 쓸어내리십시오. 힘을 완전히 빼고 깃털이 스치는 듯한 부드러움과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며 아내가 어느 지점에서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는지를 조용히 관찰해야 합니다. 여성의 몸은 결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호흡이 짧게 빨라지거나 허리가 살짝 떨리는 순간 그곳이 가장 민감한 지점입니다. 그 부위를 반드시 기억해 두십시오. 세 번째 단계는 꽃봉오리 주변을 천천히 맴돌기입니다. 이제 음핵 주변부까지 다가가지만 중심을 직접 자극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음핵의 왼쪽, 오른쪽, 그리고 위쪽을 혀끝으로 아주 가볍게 리듬 있게 두드리듯 자극합니다. 마치 작은 새가 나무를 톡톡 쪼듯이 짧고 경쾌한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단계의 목적은 강렬한 자극이 아니라 은은한 쾌감을 통해 아내의 몸을 서서히 데우는 데 있습니다. 최소 5분에서 7분 정도 충분히 머물러야 하며 서두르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따뜻한 숨결과 부드러운 흡입의 압력 더하기입니다. 아내의 몸이 충분히 달아올랐다면 새로운 자극을 더할 시점입니다. 혀로 부드럽게 자극하다가 갑자기 혀를 떼고 그 자리에 따뜻한 숨결을 후하고 불어넣어 보십시오. 그 다음 입술 전체로 부위를 감싸듯 부드럽게 빨아들이는 것입니다. 혀의 촉감, 숨결의 온도, 입술의 압력이 동시에 전달되면 전혀 다른 차원의 황홀함이 밀려옵니다. 혀, 숨결, 입술의 압력을 불규칙하게 번갈아가며 사용하면 예측할 수 없는 감각이 아내를 더욱 민감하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쾌감의 파도를 기다리는 멈춤입니다. 이것이 가장 결정적인 비밀입니다. 아내가 절정에 거의 도달했다고 느껴질 때 모든 자극을 멈추고 입술과 혀를 완전히 떼십시오. 잠시 멈추어 아내의 눈을 바라보며 낮고 진심 어린 목소리로 사랑해, 넌 정말 아름다워라고 속삭여 보십시오. 이 짧은 정지의 순간이 아내의 몸을 더욱 큰 쾌감의 파도로 이끌 준비를 하게 합니다. 약 10초에서 15초 정도 기다린 뒤 다시 두 번째 단계부터 천천히 시작하면 됩니다. 아내의 숨결이 점점 깊어지고 몸이 서서히 따뜻해지는 순간이 찾아오면 그동안 쌓아온 작은 자극들이 하나의 파도처럼 밀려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는 아내의 감각을 더욱 고조시키는 섬세한 기술들이 큰 힘을 발휘합니다. 먼저 손의 움직임은 생각보다 훨씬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입과 가까운 곳을 부드럽게 탐색하는 동안 한 손은 가슴의 주변선을 따라 천천히 쓰다듬어 주고 다른 손은 아랫배와 허벅지 쪽을 따뜻하게 감싸듯 살며시 움직여 보십시오. 여러 방향에서 동시에 전달되는 따스한 접촉은 아내에게 온몸이 사랑으로 채워지고 있다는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아내의 작은 변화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숨소리가 조금 더 짙어지는 순간 손끝에 느껴지는 긴장감, 허리가 미세하게 움직이는 느낌 all of these 아내의 마음이 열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깊은 숨소리와 함께 나오는 낮은 신음은 지금의 리듬과 방식이 아내에게 가장 잘 맞고 있다는 뜻이므로 그 순간을 오래 기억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나중에 다시 비슷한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절정이 다가오는 듯한 기운이 느껴질 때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마무리를 준비해 보십시오. 가장 민감한 움직임을 잠시 멈추고 대신 입술 전체로 아내의 중심을 따스하게 감싸듯 눌러주며 한 손으로는 아랫배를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이 조합은 마치 폭포수가 한 번에 쏟아지는 듯한 강렬한 해방감을 선사합니다. 그 감정이 완전히 가라앉을 때까지는 최소 12분 정도 그대로 머물러 주는 것이 좋습니다. 갑작스럽게 멈추면 연이 사라지고 오히려 허전함이 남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떤 기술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정교한 방식이라도 마음가짐이 잘못되면 오히려 아내를 긴장시키는 요소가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이 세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본 중에 기본, 청결입니다. 몸과 입을 깨끗하게 하는 것만으로도 아내는 마음을 훨씬 편안하게 열 수 있습니다. 작은 냄새 하나도 분위기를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에 손톱까지 정돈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결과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오늘 꼭 만족시켜야 한다는 압박은 아내를 즐겁게 하기보다 부담을 느끼게 만듭니다. 그 대신 오늘은 천천히 서로를 느끼는 시간으로 만들자라는 여유로운 마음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과정에 집중하면 자연스럽게 더 깊은 연결과 만족이 따라옵니다. 세 번째는 대화입니다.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도 짧은 한마디가 서로의 마음을 크게 열어줍니다. 시작하기 전에 오늘 어디가 특히 피곤해? 어떤 방식이 더 좋아라고 부드럽게 물어보는 것만으로도 아내는 존중받고 있다는 안정감을 느낍니다. 서로의 감정을 확인하는 대화가 있으면 그 어떤 기술보다 더 깊은 친밀감을 만들어줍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런 변화는 체력보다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힘으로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다정하게 다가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몸이 예전 같지 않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치아가 없더라도 입술과 잇몸만으로도 부드러운 온기를 전할 수 있고 허리가 불편하다면 서로에게 가장 편안한 자세를 찾아가면 됩니다. 옆으로 기대어도 좋고 아내가 자연스럽게 움직임을 이끌어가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한 동작이 아니라 당신을 소중히 여기고 싶다는 흔들림 없는 마음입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이 있습니다. 오늘처럼 마음을 담아 애정을 표현하다 보면 변화는 아내뿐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찾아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스스로를 더 이상 남자로서의 힘이 없다며 움츠러듭니다. 그러나 진심 어린 애정으로 상대를 만족하게 했을 때, 아내가 기쁘고 편안한 얼굴로 품에 안겨올 때, 남자로서의 자신감은 다시 되살아납니다. 진짜 남자다움은 힘이 세거나 빠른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을 따뜻하게 행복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런 친밀함이 회복되면 부부 관계 전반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대화가 늘어나고 함께 웃는 시간이 많아지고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이 부드러워집니다. 단순히 손을 잡고 걷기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렸던 젊은 시절의 감정이 다시 깨어나는 것입니다. 부부 사이의 관계란 단순한 만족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여전히 서로를 사랑하고 있구나, 우리는 여전히 하나구나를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이 확인이 있을 때 비로소 부부는 깊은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는 상담을 통해 많은 시니어 부부들을 만났고 한 가지 분명한 차이를 발견했습니다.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부부들은 작은 스킨십을 자연스럽게 나누고 자주 웃고 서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넵니다. 그들의 집에는 밝은 기운이 흐릅니다. 반면 친밀함이 사라진 부부는 같은 공간에 있어도 마음이 멀어지고 대화가 줄어들며 하루를 그저 버티며 살아갑니다. 그들의 눈빛은 텅 비어 있고 집안은 조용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노년을 바라십니까? 서로의 손을 잡고 웃으며 사랑을 속삭이는 삶입니까? 아니면 무심함 속에서 외로운 노년을 보내는 삶입니까? 그 선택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첫걸음은 아주 작은 용기에서 나옵니다. 오늘 밤 아내의 손을 살며시 잡아 보십시오. 그리고 조용히 마음을 담아 말해 보십시오. 여보, 미안해. 그동안 당신의 마음을 제대로 듣지 못한 것 같아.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이 힘들었는지 물어본 적도 없었지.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고 싶어. 당신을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싶어. 나를 한 번만 더 믿어줄 수 있을까? 처음에는 아내가 조금 놀라거나 의아해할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왜 그래? 라고 되묻는 표정일 수도 있지요. 하지만 마음에서 우러난 진심은 결국 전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말투와 눈빛에 담긴 따뜻함을 아내는 분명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조심스럽지만 천천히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할 것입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용기, 그리고 다시 사랑을 제대로 해보려는 의지가 있다면 변화는 반드시 찾아옵니다. 부부 관계 역시 그 힘으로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더는 미루지 마십시오. 다음에 해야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라는 생각은 어느새 수년을 흘려보낼 수도 있습니다. 내일이 항상 보장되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한 때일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아내의 손을 가만히 잡고 눈을 맞추며 사랑한다고 말해 보십시오. 그리고 마음을 담아 천천히 다정하게 아내에게 다가가 보십시오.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진정한 활력은 약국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아내를 향한 애정과 배려, 그리고 존중 속에서 생겨난다는 사실입니다. 그 마음이 여러분에게 다시 젊은 시절 같은 생기를 되돌려 줄 것입니다. 여성의 몸은 정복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함께 오래도록 가꾸고 머물고 싶은 아름다운 정원과도 같습니다. 힘으로 억지로 들어가는 곳이 아니라 사랑으로 초대받아 들어가는 곳입니다. 오늘 밤 아내의 손을 잡고 그 정원을 천천히 산책하듯 함께 시간을 보내보십시오. 서두르지 말고 조급해하지 말고 그저 서로를 느끼며 걷는 그 순간을 즐기시면 됩니다. 30년, 40년, 50년을 함께 보낸 부부라면 이제는 서로의 마음과 몸을 더 깊이 이해하고 따뜻하게 감싸줄 때입니다. 남은 인생을 서로 기대며 행복하게 걸어갈 시간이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여러분의 용기 있는 첫걸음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밤이 사랑과 행복, 그리고 다시 태어난 듯한 설렘으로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오늘의 이야기를 듣고 실천해 보려고 마음먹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에 숫자 1 또는 3을 남겨보십시오. 그 작은 표시 하나가 같은 고민을 가진 다른 이들에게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나만 이런 고민을 했던 게 아니구나. 나도 다시 변할 수 있겠다. 라는 희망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또한 좋아요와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부부 관계를 더 깊고 풍요롭게 만드는 다양한 이야기들을 계속 만나게 될 것입니다. 친밀감뿐 아니라 대화법, 갈등을 풀어내는 방법, 서로를 이해하는 방식 등 행복한 노년을 위한 모든 지혜들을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사랑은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60대든 70대든 80대든 진심이 있다면 누구나 다시 떨리고 설레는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아내의 눈을 보며 다시 마음이 뛰고 손을 잡으며 다시 미소 지을 수 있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 시작입니다. 이 밤이 여러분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용기를 내어 아내에게 다가가십시오. 진심을 전하십시오. 여러분의 변화와 사랑이 가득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따뜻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